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OBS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쉽게 간단하게 영상 강의를 만들어 보는 거를 튜토리얼을 해볼 거예요. 이제 저희 스튜디오에 강의 영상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강의 영상을 따로 찍고 피피티나 강의 자료를 편집을 해서 넣으려고 하면 시간적으로도 너무 힘이 들고 어, 좀 하다가 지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강의 자료를 좀 쉽게 쉽게 빨리빨리 많이 만들어내고 싶으신 분들이 배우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프로그램을 조금 배워두시면 요 화면 구성한 거 그대로 라이브 스트리밍도 하실 수 있으니까 요 OBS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 조금씩만 용기 내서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요 프로그램 처음 딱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키시면 요렇게 나와요. 여기가 장면이고 여기가 소스 목록, 뭐 여기가 이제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은 빠르게 강의 영상 구성하는 방법만 알려드릴 거라서 디테일한 부분들은 추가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목록이 있는데 여기는
재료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희가 밥상에, 밥상을 차릴 건데 나한테 있는 재료가 밥이 있고 김치가 있고 계란이 있고 스팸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밥이랑 계란이랑 스팸이랑 김치를 볶아서 김치볶음밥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어, 김치만 따로 놓을 수도 있고 햄만 따로 구울 수도 있고 계란만 후라이만 해서 놓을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들로, 재료들로 다른 음식들을 만들 수 있잖아요. 김치볶음밥이 아니라 뭐 계란말이에 스팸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스크램블을 하실 수도 있고, 이제 이거 만들어진 장면이 만들어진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소스는 그 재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스는 그 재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장면은 만들어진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빨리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피피티가 있, 있는 분들 대상이니까 저도 피피티를 이렇게 띄워볼게요. 제가 이건 저희 소개 자료인데 요거를 슬라이드 쇼 처음부터 해서 띄워놓을 거고요. 참고로 저는 듀얼 모니터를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니터가 두 개라 저 이쪽 편에 어, 다른 모니터에 이렇게 떴을 거고, 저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추가 모니터를 디스플레이 캡처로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화면이 보이고 있는 화면 제 옆에 듀얼 모니터를 잡아주면 이게 슬라이드 쇼가 잡히죠. 그리고 카메라를 잡아줄 텐데 여기서 잡힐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는 비디오 캡처 장치에서 잡으실 수 있고, 이렇게 누르면 지금 날것의 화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기본 설정 말고 사용자 정의를 눌러주시면 해상도를 좀 더 설정을 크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는 조그맣게 나오던 화면이 지금은 엄청 크게 딱 잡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줄여주시면은 되고요. 요 위치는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요걸 누르시고 우클릭하시면 필터가 있고, 여기 비디오 캡처 장치에서도 우클릭하시고 필터가 있어요. 필터를 누르시면은 크로마키라는 필터가 있는데, 여기서 유사성에서 조금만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깔끔하게 빠져요.
백그라운드도 조금 조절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색이 빠지고요. 다른 것들도 만지시면 되긴 한데 어, 조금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기도 해서 조금 조금씩만 조절해 가시면서 가장 적절한 수준을 맞춰주시면 좋고, 저는 저희 스튜디오에 조명들이 많긴 한데 지금 제 방에는 조명을 따로 더 켜지 않고 형광등? 조명, 레일 조명만 있어요. 그래서 조명을 잘 고르게 맞춰주시면 조금 더 깔끔하고 선명하게 빠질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제 크로마키 천이 작아가지고 배경지가 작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 안에 여기 들어가는 건 맞는데 옆에 있는 부분이 보기 싫으니까 옆에를 좀 잘라내 볼게요. 이거는 자르기 덧대기로 자를 수 있고, 왼쪽을 조금 더 잘라 볼게요. 오른쪽은 이렇게 조금 더 잘라 볼까요? 확실히 잘렸죠? 그래서 요거를 저장이 아니라 그냥 닫기 눌러주시면 아까 그 초록색 이상한 부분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사람만 딱 들어가요. 그래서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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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방향을 맞출 수 있고, 요 꼭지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리시면 반전이 됩니다. 그래서 미러링이 돼서 제가 여기 보시면 저희 조명 뭐 일러스트고 뭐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끄시면 되고, 이제 요런 것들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고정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자물쇠 모양을 만져주시면 다른 게 잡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장면 피피티를 만들었고, 어, 카메라도 넣었으니까 마이크를 넣어줄 텐데요. 마이크는 오디오 입력 캡처입니다. 그래서 오디오 입력 캡처로 내장 마이크를 잡으셔도 되고, 저는 지금 예티 X를 쓰고 있어서 예티 X를 잡아주면 오디오 입력 캡처에 이렇게 오디오 스펙트럼이 움직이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녹화 시작만 누르신 다음에 PPT 넘겨가시면서 강의 자료를 쭉 말씀해 주시면 돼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처음 만난 당신을 위한 스튜디오 어, 올인원 패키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뭐 저희가 컨텐츠 디자인도 하고 스튜디오도 있고
촬영이나 방송 운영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합니다. 뭐 이렇게 쭉쭉쭉쭉 피피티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면 어, 뒷배경이 예뻐서 뭐 강의가 예쁘게 나옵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이렇게 스튜디오가 있고 실제로 저희가 촬영 이렇게 진행하고요. 방송도 진행하고요. 편집도 해드리고 이런 요청사항을 주시면 저희가 뭐 견적서라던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해서 화면 구성을 이렇게 마치고.
끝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로 녹화 중단 이렇게 누르시면은 녹화본이 나오고 뭐 녹화 저장 폴더가 있거든요. 여기서 제가 저장된 부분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올인원 패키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뭐 저희가 컨텐츠 디자인도 하고 스튜디오도 있고 촬영이나 방송 운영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합니다. 뭐 이렇게 쭉쭉쭉쭉 피피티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면 어, 뒷배경이 예뻐서 뭐 강의가 예쁘게 나옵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이렇게 스튜디오가 있고 실제로 저희가 촬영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방송도 진행을 하고요. 편집도 해드리고 이런 요청사항을 주시면 저희가 뭐 견적서라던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해서 화면 구성을 이렇게 마치고 이렇게 끝이에요.
예, 지금 방금 제가 녹화한 영상이고, 어, 이렇게 쉽게 쉽게 어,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좀 간단하게 만드 하느라 디테일한 내용들은 없는데요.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정도까지만 해보시고 여기까지 시도해보시고 조금 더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디테일한 부분을 조금 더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도 틈틈이 이 유용한 프로그램인 오비에스를 좀 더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이런 안내 영상들을 좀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